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사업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겉모습이나 우리의 행실을 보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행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를 거울 삼아서 우리가 그 모습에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시편은 참으로 쉬우면서도 어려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읽고 해석하는 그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게 또한 이해되고 다양한 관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 시라는 것이 읽는 사람에 따라서 이해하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 않습니까? 고등학교 문학 시간에 선생님들이 이제 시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 시는 언제 누가 지었고 그 시를 지을 때 작가의 마음은 어땠으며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그걸 열심히 받아 적으면서 외우게 됩니다. 그리고 시험을 보고 이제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어떤 시를 배웠는지, 어떤 시가 자기 마음 가운데 와닿는지 당시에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시험을 보기 위해서 외웠던 그런 시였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 가운데 아무런 감흥도 없었고 느낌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단지 어느 정도의 그 자기의 점수를 받았는지, 어느 정도의 성적을 그때 냈는지 정도밖에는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편 1편 말씀을 시작으로 이 시편을 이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149편, 오늘 말씀까지 포함해서 149편의 시를 묵상하게 됩니다. 마치 문학 시간에 시에 대해서 설명을 듣는 것처럼 그렇게 듣게 된다면 우리에게 아무런 그런 의미 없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시를 마치 내가 작가가 된 것처럼 내가 작가의 그 심정으로 읽고 묵상한다면 이 시편 묵상이 나의 노래가 되고 나의 고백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시편 2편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에 대한 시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사무엘하 5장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이야기가 나오는데 다윗이 이스라엘의 통일왕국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오게 된 후 자기가 너무 좋은 궁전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도 전을 지어드릴 마음을 먹게 됩니다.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먹은 대로 하십시오라고 다윗에게 충고합니다. 하지만 그날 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서 나올 자식을 통해서 내 집을 세울 것이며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또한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이어갈 것이며 내 왕위가 영원히 튼튼하게 서 있을 것이다 라고 나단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2편의 말씀은 이러한 다윗 언약에 기초하여 그렇게 이제 지어진 시라고 이해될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언약을 듣고 내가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인간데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윗에게 하신 이러한 언약의 말씀은 구약시대에 살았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아주 축복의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다른 민족으로부터 침략받고 다른 민족에게 끌려가서 그렇게 억울한 종살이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와 맺었던 이 관계, 끈끈한 관계를 끊지 않으시는구나라고 하는 그러한 아주 단단한 끈이 되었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 민족을 그리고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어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 언약의 말씀인 것입니다. 단순히 다윗 왕조만을 위한 그러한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서 신약시대에 이르게 됩니다. 처음에는 왕권 중심이었던 이스라엘에게 더 이상 다윗이나 솔로몬 같은 왕이 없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분은 메시아입니다. 구약시대의 왕이 될 사람이 제사장으로부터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기름 부음 받은 사람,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메시아의 승리를 말하는 메시아의 시로 또한 이해됩니다. 이것이 또 다른 관점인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2장 1절로 3절 말씀은 세상 군왕들의 우둔함을 말하고 있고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메시아의 왕권을 확인하고 있고 7절로 9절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 그리고 마지막 10절로 12절 말씀은 메시아에게 복종할 것을 명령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시편 말씀은 구약시대에 살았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신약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희망과 복음의 끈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기 어렵고 힘든 이러한 시간 가운데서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거야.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시고 질그릇처럼 그들을 깨부수실 거야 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짜릿한 그런 복수의 소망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들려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기름 부음 받는 즉 메시아의 승리로만 이해할 수 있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와 우리의 삶을 이제는 연결 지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살고 있는 우리에게 이 말씀이 어떻게 이해되고 적용될 수 있을까요? 제가 이번 주에 바보 빅터라는 그런 책을 읽었습니다. 읽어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안 읽어보셨으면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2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는 아주 두껍지 않은 책입니다. 그 마시멜로 이야기라는 그 책을 쓰신 분이 쓴 이야기인데, 바보 빅터, 주인공이 이제 빅터라는 아이가 나옵니다. 바보 빅터는 IQ 테스트를 통과해서 이 전 세계의 2% 안에 드는 그런 사람들, 천재들만 모아놓았다는 그런 멘사의 회장을 지낸 세리브리아코프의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주인공 빅터가 IQ가 173이었음에도 불구하고 17년간 바보로 살아갑니다. 아무도 그의 재능과 달란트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스스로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훌륭한 재능과 달란트보다는 주변의 그런 많은 영향들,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가 계속해서 실패하는 그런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특별히 학교를 다닐 때 담임 선생님이 우연찮게 IQ 테스트를 하고 그 결과가 담임 선생님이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빅터가 학교에서 하는 행동들이나 수업 시간에 하는 행동들이 선생님의 그 비뚤어진 시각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173이라고 쓰여져 있었지만 그 앞에 있는 일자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아, 얘는 IQ가 73이구나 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다른 친구들이, 빅터의 친구들이 알게 되고 빅터가 가뜩이나 좀 튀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데 그 빅터를 보고 꽥꽥 소리를 지르면서 돌고래 흉내를 내게 됩니다. 돌고래만큼 IQ가 떨어진다는 그러한 놀림을 받게 됩니다. 그의 명석함을 인정해주는 CEO가 있어가지고 그가 나중에 특채로 취직이 되게 되지만 그 취직이 된 이후에도 그가 자신감을 금방 잃어버리고 그 CEO마저도 그 자리에서 떨어지게 됨으로써 그 빅터가 이제 떠돌이 신세를 하게 됩니다. 공사 짓는 그런 공사가 있는 곳마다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그냥 공사 일부로 그렇게 지내게 됩니다.
빅터가 참으로 다른 사람들의 영향을 쉽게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팔랑귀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귀가 너무 얇아서 바람에도 작은 바람에도 흔들흔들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말에 금방 솔깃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저렇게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보 빅터에게 그를 믿어주는 한 명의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그 선생님은 빅터에게 계속해서 자신을 믿어라, 자신을 믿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고 그 말이 나중에는 빅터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밑바탕이 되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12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그 12절의 그 예전 번역 말씀을 보면 빅터에게 자신을 믿으라라고 말했던 그 선생님의 말과는 반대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비춰보면 그 빅터에게 이야기한 그 자신을 믿어라라는 말은 참으로 그 인본주의적인 사람 중심적인 그러한 말이라고 생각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자신의 존재 가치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 기자는 오늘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인 스스로 생각할 때 자신은 어떤 존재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보 빅터 주인공은 스스로 바보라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 나는 바보야, 나는 바보야. 내가 이렇게 행동하는 건 다른 사람들과 똑같지 않기 때문에 나는 바보야 라고 계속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IQ가 173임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이 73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아, 맞아, 나는 IQ도 낮아. 돌고래 같은 사람이야. 그렇게 자기를 특별한 존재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게 듣게 되면서 자신이 정말 바보라고 생각하게 됐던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지께서 지금은 베다니 교회로 이름이 바뀐 그 구로중앙교회 기도원에 봉사하는 일을 맡아서 책임하는 장로님으로 기도원 봉사하는 그곳에 잠깐 계셨습니다. 여주의 그 구로중앙교회, 지금 베다니 교회 그 수련원이 있는데 주말에 이제 부모님을 뵈러 형이랑 같이 비둘기호를 타고 청량리역에서 비둘기호를 타고 그 여주에 종종 놀러 갔었습니다. 근데 그 기도원 자리가 예전에는 일제시대의 금광 아니면 수정을 캐던 그런 이렇게 굴이 뚫려져 있는 그런 곳이 많이 있는 그런 기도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굴이 희한하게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굴에서 이렇게 흘러나오는 물이 있어서 사람들이 그걸 밑에서 이제 약수로 드시고 계셨는데, 저랑 형은 좀 제가 초등학교 아주 저학년이어서 어렸을 때여서 그것도 모르고 그냥 거기서 막 흙탕물을, 그 내려오는 약수를 흙탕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물을 뜨고 있던 그 기도원에 오셨던 나이 드신 권사님이 이렇게 올라오셔가지고 저희들을 막 혼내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잘못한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반성하는 모습으로 그 이야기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이 드신 권사님께서 말미에 저희를 막 혼내시던 말미에 도대체 니네는 누구네 집 애들이냐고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사고를 치냐고 그래서 저희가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이장로님 아들이라고 그랬더니 그 나이 드신 권사님이 어휴, 그럼 그렇게 남자애들은 그렇게 노는 거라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러면서 금세 이렇게 다른 모습, 저희 막 되게 혼내셨는데 전혀 다른 모습으로 저희들을 대하는 걸 보면서 어린 나이에 그때 아, 교회의 장로라는 게 상당히 좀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어린 저도 그리고 나이 드신 권사님도 하나님이 주신 그 직분을 높고 낮은 그런 직위로 나누어서 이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분도 잘못된 이야기를 아마 듣게 되면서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에게 엘리사랑 사샤라는 그런 두 딸이 있습니다. 이 딸들은 자신이 참으로 하찮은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 살까요? 아마 절대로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가 미 합중국의 최고 책임자인 대통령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자기는 참 하찮은 존재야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주변 사람들이 어느 누구도 그 두 딸들을 하찮은 사람으로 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혹시 가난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삼성의 그 회장인 이건희 회장이 어렸을 때 아, 난 왜 이렇게 가난하지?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가 그 삼성의 재벌 총수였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의 딸이고 재벌 총수의 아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들의 그 부모와 동등한 그런 입장으로 그 자녀들을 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분의 아들로 딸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으면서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냥 평범한 그런 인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들이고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들인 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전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고 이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는 곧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승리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위치에 어떤 존재의 사람인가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 바보 빅터처럼 자신이 참 보잘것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존재 가치를 잊어버리는 우둔한 모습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실 때 우리가 얼마나 우리 스스로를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귀한 존재로 만드셨는가를 잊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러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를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딸과 하나님의 아들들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귀하고 우리가 얼마나 가치 있는 그러한 사람들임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우리의 자존감을 하나님 세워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을 때 또한 우리를 만드시고 정말 내가 너무나도 기뻐한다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때 그 기쁜 마음을 우리 마음 가운데도 매일매일 샘솟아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